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우리 일 절에서 삼 절까지 있는 말씀을 우리 같이 우리 한 목소리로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시편 육십삼 편 일 절에서 삼 절 같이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아멘. 자, 시편 육십삼 편의 찬양은 다윗이 시로 되어져 있고, 이 시의 배경은 다윗이 유대 광야에 사울을 피하여 도망가 있을 때 지은 시로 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를 보면서 이 앞절에 나와 있는 배경을 알고 시를 보는 것이 여러분 참 좋습니다. 아, 내 상황이 지금 어떤 상황인가, 또 어떤 상황에서 다윗은 지금 이런 기도를 드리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아는 거죠. 그리고 깨닫고 우리 삶을 적용해 보는 겁니다. 자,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나의 신, 이런 거 말이죠. 하나님 하는 것은 신, 나의 신이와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신이여, 주는 나의 신이시라, 이렇게 표현한 거죠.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우리가 엘 신은 여호와, 엘 여호와라고 하는 그분을 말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 제가 주일날 말씀드렸듯이 나의 신 여호와, 이런 표현입니다. 내가 그를 간절히 주를 찾되, 간절히 찾는, 그러면 이것은 아, 이 간절이라고 하는 것은 일찍이라는 표현이 있어요. 일찍이 주를 찾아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마 광야에서 도망다니는 다윗은 뭐 잠자리가 좋겠습니까? 도망자의 삶은 어디를 가도 사실 편치 않죠. 또 반면에 어떤 자리에 누워도 하나님의 평강이 있으면 그 자리가 꿀잠이 될 수 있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일찍이 주를 찾는, 아마 마음의 걱정과 근심이 있었겠죠. 오늘은 이 무리들을, 자기를 따르는 이 사백 명의 무리를 데리고 오늘은 어디로 피할까? 또 어떤 일을 당할까? 또 그렇게 다윗을 따르는 사람들은 따라오면서 무슨 생각을 하겠어요? 그의 삶 속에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기보다는 또 그 영광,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더 많을 거예요. 그 영광을 바라보기보다. 그래서 아마 잠도 오지 않고 이런 모습이죠. 그러니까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그러니까 이런 거죠. 영혼의 갈증. 어, 이 내 영혼은 주를 갈망, 이 갈망이라고 하는 말은 물이 없는 사막의 형 상태를 말합니다. 유대 광야, 제가 유대 광야 가보니까 여러분, 다행히 이제 제가 그 부활절 맞추고 어, 가, 갔으니까 우기철이 막 끝난 나옵니다. 우기철이 막 끝난 상태에서 이런 유대 광야는 그, 그 우기 때 내린 비 때문에 잔풀들이 아주 금방 올라와요. 뭐, 뭐 며칠 걸려서 올라오냐, 금방 올라옵니다. 그리고 금방 잎을 내고 꽃을 피고 막 이런, 이런 그냥 광야. 진짜 여러분 민둥산이야, 그야말로. 민둥산도 그냥 풀 한 폭이 없는, 나무 한 폭이 없는 민둥산. 그러니 그런 곳에서 이런 이 유대 광야가 참 재밌는 게 뭐냐면 지형이 재밌어. 이 서쪽에서 이 지중해 연안과 동쪽에서 유단, 요단, 요르단 쪽에서 오는 이 뜨거운 바람이 만나면요, 우기가 돼요. 비가 내리는데 그 비가 사마리아, 사마리아 산맥이 이렇게 있는데 그 산이 넘기 전에 유대 광야 거기 딱 거기에요. 넘기 전에 거기 비를 잔뜩 뿌려. 어, 잔뜩 뿌려. 잔뜩 뿌려서 그 물이 금방 폭포수처럼 돼요. 금방 너무나 많이 뿌리니까. 그런 거 외에는 진짜 그야말로 아무것도 없어. 그리고 골짜기 골짜기는 왜 이렇게 깊은지, 어떤 데는 그 골짜기 깊이가, 이런 골짜기 깊이가 뭐 한 삼사십 미터. 그러니까 한번 거기 골짜기에서 구르면은 뭐 죽는 거죠. 그러니까 그 골짜기 밑은 해가 질 때 때문에 제일 어두워, 제일 빨리 어두워져. 그러니까 이런 곳입니다. 그리고 굴 속에 숨어 있고 어느 지형에 숨어 있고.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바라보면 지금 이 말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나의 하나님의 내가 주를 간절히 찾되 새벽에 일찍이 내가 주를 찾는데 마침 물이 없어 마르고 황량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 그러니까 물 없어 갈망하는 자의 갈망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라. 하나님을 간절히 찾는, 하나님의 손길을 기다리는.
그리고 그런 상황에서 내 육체는 주를 앙모하네. 여러분, 이 앙모한다는 것은 수축해지는 거예요. 앙모한다는 단어로 이 표현을 했지만, 번역을 해놨지만, 그러나 내 육체는 수축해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혼은 목마름에 시달리고 육체는 수축해져가는 거예요. 점점점 나약해져가는. 그게 지금 다윗의 모습입니다. 피해 다니고 도망다니는 자의 모습이고 어둠의 세력과 싸우는 영적인 사람들의 모습이기도 한 거죠. 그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손길을 갈망하는 자들은 정말 하나님의 손길이 아니면 살 수 없어요. 그죠? 저도 여러분도 아마 마찬가지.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기적을 갈망하는 사람들은 그 하나님의 손길을 느끼지 못하고 바라보지 못하면, 나타나지 않으면 살 방법이 없어요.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전, 저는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의 손길이 풍성할 때 늘 지켜주니까 풍성한데, 그런 마음 한구석에는 그 손길이 매일매일 기적과 표적이 우리 안에서 나타나기를 바라고 기다리고 소망하고 그런 마음이 늘 있어요. 오늘은 하나님의 기적이 어떤 모습으로 내게 들려질까, 이런 마음. 하나님이 나와 관련되어 있는 수많은 일들을 어떻게 처리하고 또 이야기하고 또 하나님 역사하실까. 몸은 하나인데 움직일 일은 너무 많고 만날 일은 너무 많고, 그죠? 해야 될 일은 너무나 많아. 그래도 그냥 그때그때마다 할 수 있는 거 없는 것 이렇게, 이렇게 차근차근. 아마 다윗이 그런 모습일 것 같아요. 그렇죠? 어떤 어린아이들은 자기를 따라온 가족들 중에서 어떤 아이들은 뭐 먹고 싶어 막 짜증 부리고 또 먹고 싶다고 막 땡깡 부리고 막 이러면 부모들은 아이를 다독거리겠지만 그 모습을 바라본 다윗의 마음은 얼마나 아프겠어요. 저들이 왜 나를 따라와서 이렇게 고생을 하고 힘들어하는가, 뭐 이런 거겠죠. 그죠? 그냥 그런 모습 속에서 더 그런 모습을 보면 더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 간절해지는 거죠. 하나님, 우리에게 형통한 길을, 또 우리에게 편안한 길을 갈망하는 모습. 다시 여러분 말씀 읽어보십시오. 하나님이여, 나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나의 신, 나의 신, 나의 하나님. 내가 새벽에 일찍이 내가 주님을 찾아갑니다. 그 이유는 물이 없어 마치 내 상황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 내 영혼은, 내 마음은 물이 없어 힘들어하고 갈증에 시달리고 내 육체는 그로 말미암아 수축해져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은혜의 손길이 아니면 이 말 그대로 우리는 적용될 수밖에 우리도 없어요. 매 순간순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를 이렇게 건강하게 또 목마르지 않게 우리를 지켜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 절에 표현합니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여러분, 이 권능은 우리가 앞서 육십이 절에 말했던 권능과 오즈라고 하는 거죠. 마지막 십, 십일 절에 말하죠. 육십이 장 십일 절에 권능, 나의 권능은 하나님께 속했다니 권능, 오즈라고 하는 이 오즈는 우리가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게 현실적으로 나타내지는 그런 하나님의 손길을 말해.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그러나 나타나고 있는 현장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권능의 손길에 제가 말씀드렸죠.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올 때 하나님 큰 기적과 표적을 이루었습니다. 그 권능이 우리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메뚜기 떼가 오고 뭐 그 또 티끌이 뭐냐면 이가 되고 그죠? 피가 되고 그 권능이 보이지는 않지만 현장이 그렇게 나타나지는 거, 그런 걸 말해요. 그러니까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손길을 보기 위함인 거죠. 사람의 눈에서 하나님의 능력과 손길이 어떻게 자기에게 나타나고 이끌어 가시는가. 저는 오늘도 매일매일 하나님의 손길이 어떻게 지금 움직이고 있는가를 좀 보고 싶기도 하고 느끼고 싶기도 하고 때로는 보이지 않으니까 좀 답답하기도 하고 이런 모습이. 이와 같이 내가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나이다. 이 바라본다는 하자라고 하는 것은 육체적인 시각을 말해요. 그러니까 지금 다윗이 얼만큼 갈망적으로 요구하냐면 내가 좀 주의 손길을 내 눈으로 좀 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과 여러분 똑같아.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하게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잠도 오지 않는 새벽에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의 손길을 바라보는 다윗의 마음입니다. 현장에서 그 손길이 막 보여지기를 원하고 들려지기를 원하고 막 이런 거죠. 여러분, 갑자기 믿지 않던 사람이 내가 오늘부터 내가 당신이 믿는 하나님을 내가 믿겠소 라고 말한다면 what? 이게 또 무슨 말이지? 막 이런 것처럼 막 하나님의 기적이 귀로 들려지고 눈으로 막 보여지고 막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한날 한날 살면서 이런 마음을 갖는다는 것은 여러분 쉽지 않아요. 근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이 간절이라는 그 단어 속에서 보면은 그 샤하르라고 하는 단어, 이게 분사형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다윗은 이것을 매일매일 매일매일 찾는 거예요. 매일매일 하나님을 찾아가는 거예요.
거짓말하는 게 아니고 매일매일 찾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음이 매일매일 그런 마음인 거예요. 매일매일. 말하고 거짓말하고 말하고 안 하고 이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서 그 마음이 늘 갈망하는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소에서 주를 바라. 여러분, 다윗이 거하고 있는 광야 지역에 성소가 어디 있겠어요? 하나님이 함께하는 곳, 하나님께 기도하는 내 삶의 현장 지금, 여러분 주를 의지하고 있는 지금 내 모습, 내 자리, 하나님의 거룩함이 함께하는 곳, 이거 말이에요. 그러니까 두 가지 이중적인 의미로서는 정말 하나님의 성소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바라보는 것이 있다면 내가 지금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짖고 있는 내 자리를 표현하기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느 곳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든 그 자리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리임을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우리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삼 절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여러분 인자, 헤세드라는 건 하나님이 자비하심 언제 말씀드렸죠. 생명보다 나음으로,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베풀어 주시는 은혜가, 자비가, 손길이, 친절함이 내가 지금 가지고 있는 내 생명보다 낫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합니다. 왜요? 그러니까 자기 지금 이 생명이 살아있는 것조차도 하나님의 인자함, 친절함, 하나님의 보살핌 안에서 살아있다고 하는 것을 간증하는 거죠. 이 내용은 사실은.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게 베푸신 은혜가 내 생명보다 낫다고 내가 고백하는 거예요. 왜? 내 생명은 그 하나님 인자가 없으면 이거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지. 그러니까 광야에서 어느 곳에서 아침 일찍 일어나서 다윗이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늘을 바라보며, 그죠? 하나님을 찬양하는, 내가 주를 간절히 찾습니다. 내 영혼은 갈증에 시달리고 내 육체는 수척해져 가고 있고 하나님의 권능, 그 손길은 나한테 늘 함께 있는데 보이지는 않아. 그러면서도 이제 내가 그 영광을 내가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이런 다윗의 모습. 저와 여러분이 매 순간순간 다르고 또 한 삶의 환경이 변화되지만 그냥 그 삶의 현장이 어느 곳이, 어느 곳이든지 하나님의 손길과 은혜를 통해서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내가 사는 게 아니거든. 내가 건강해 사는 게 아니거든요. 하나님이 매 순간 지켜줘야 되는 건데, 그걸 깨닫고 그 하나님 앞에 오늘도 우리가 간절한 마음으로 믿음으로 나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손길이 아니면 우리가 할 수 없고 또 주님의 은혜가 아니면 우리가 살 수 없는 것을 주여 오늘 이 시간도 우리가 깨닫게 하여 주시고 모든 어둠의 세력에 예수의 이름으로 물러가게 하여 주시며 정말 하나님의 기적과 표적이 <clears throat> 날마다 우리 안에 들려지고 보여지는 삶의 현장 현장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이 아침부터 잠재는 순간까지 우리 한 영혼 한 영혼을 주의 장중 안에 붙들어 주셔서 오늘도 살아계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한 날 되게 하여 주시옵기를 원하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